오늘도 무탈한 하루 보내느라 고생했어요. 여러분, 장수에 관심 많으시죠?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일본은 평균 수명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로 장수 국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인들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유지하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렇다면 일본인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유전 때문이 아니라 생활 습관과 사고방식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인들이 오래 사는 이유, 그 핵심 비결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비결은 바로 식습관입니다. 일본인들의 전통적인 식단은 건강한 장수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들은 가공된 음식보다 신선한 재료를 사용한 음식을 즐깁니다. 특히 생선, 해조류, 콩, 채소 같은 음식이 주를 이루고 지나친 육류 소비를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일본인들은 하라 하치부라는 개념을 실천합니다. 아, 이게 뭐냐고요? 이는 배가 팔십 퍼센트 찼을 때 식사를 멈추라는 의미로 과식을 방지하고 소화 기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식습관은 비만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비결은 바로 꾸준한 신체 활동입니다. 일본인들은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신체를 움직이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를 타기보다 걷는 것을 선호하고 계단을 이용하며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실천합니다. 특히 일본 노인들은 젊었을 때부터 지속적으로 운동을 해온 덕분에 나이가 들어서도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요가나 태극권 같은 부드러운 운동을 즐기며 정기적으로 스트레칭을 하며 몸의 유연성을 유지합니다. 또한 노년기에도 사회활동과 봉사활동을 통해 활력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세 번째 비결은 뭘까요? 공동체 문화입니다. 일본인들은 사회적 유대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며 공동체 속에서 생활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특히 오키나와 지역에서는 모아이라고 불리는 전통적인 친목 모임이 있습니다.
이 모임은 사람들이 서로 돕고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자리로 정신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사람들은 고립된 사람들보다 스트레스가 적고 이는 장수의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네 번째 비결은 긍정적인 삶의 태도입니다. 일본인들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목표로 삼지 않고 삶의 의미를 찾는 데 집중합니다. 특히 이키가이라는 개념이 중요한데 이는 삶의 목적이나 존재 이유를 의미합니다. 이키가이는 개인이 아침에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인지 고민하게 만들고 삶의 동기를 부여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정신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는 것은 장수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비결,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일본인들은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고 있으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라고 믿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받으며 질병을 조기에 예방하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온천을 즐기는 문화도 일본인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온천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을 이완시키며 신체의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일본인들의 장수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본인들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유지하는 데 집중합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핵심 비결을 참고하여 여러분도 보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삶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내일도 무탈하시기 바랍니다.